안녕하십니까. 대형항공사를 합격하게 된 신효성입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 아세아항공직업전문학교를 입학을 하여 이천이십 년도에 아세아항공직업전문학교를 졸업하였습니다. 현재는 대형항공사의 입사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아세아항공직업전문학교를 방문한 이유는 저의 대형항공사 합격 소식을 교수님께 알리기 위해 학교를 방문하였습니다. 어, 또한 이제 아세아항공직업전문학교를 다니는 후배들에게 어떻게 하면 대형항공사를 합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조언과 그리고 여러 가지의 꿀팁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아세아항공직업전문학교를 방문을 하였습니다. 어, 아세아항공직업전문학교에 입학을 하여 필요한 자격증을 취득을 하였습니다. 항공정비사 면허와 기관기능사, 기체기능사, 그리고 산업기사 등을 공부를 하였고, 이제 이더블유아이에스라는 교육과정 또한 밟아 나갔습니다. 졸업한 뒤에는 공군에 입대하여, 어, 실무적인 경험을 쌓았고, 학점은행제 공학사를 취득하기 위해 항공교통안전관리자를 취득하였습니다. 또한 저의 역량을 더욱더 키워나가고자 항공전자공학과를 편입을 하여 저의 역량을 더욱더 쌓아나갔고, 이러한 저의 경험과 역량을 바탕으로 하여서 이제 대형 항공사를 이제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세아항공직업전문학교에서 여러 가지 교육 과정을 밟아 나가면서 저에게 좋았던 경험은 항공 시스템에 대한 여러 가지 교육 과정을 통하여서 역량을 더욱더 키워나가 면접대에서도 실무적인 질문이 들어왔을 때 잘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울 수 있어서 저에게 있어서 큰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더블유아이에스라는 교육 과정을 통하여서 전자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를 더욱더 넓혀나갈 수 있었으며, 비 칠육칠 기종을 탑승하여 실제 항공기의 계기와 그리고 전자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를 늘릴 수 있는 귀중한 기회여서 이더블유아이에스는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꿈꿔왔던 것이 현실로 반영되니까 정말 기분이 좋았고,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노력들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아세아 항공직업전문학교의 어, 교수님들께서 조언해 주시고 열심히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